치킨 배달 왔습니다.
야, 이 야, 배달 똑바로 안 하나. 아니, 주문한 지가 언젠데 와 이제 오노. 그리고 전화는 왜 안 받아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, 배달 시간은 한참 지나도 배달은 안 오고 연락은 받지도 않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자는 건가요? 이셨어요? 장사 똑바로 하세요. 배달하는 애도 교육 못 받은 거 티 안 나게 제대로 하세요. 아님 그 같은 배달은 교체하시던가요. 야, 이 자식아, 니 뭐 아닌가니야. 난 이제 니가 필요 없다. 내일부터 나오지 마.
아, 네.
하, 진짜 난 왜 이럴까? 어? 이게 뭐야?
세종대왕님이 극찬하고 간 고기 도시락. 오늘 한 끼로 도시락 어떠세요? 지금 주문하세요.
네, 지금 가요.
어?
요즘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신가요? 되려 힘드신가요? 노력의 끝에는 꼭 빛이 있는 법이죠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힘들었던 지난날이 있으면 다 잊고 내일도 힘내시길. 저희 세종대왕님이 극찬하고 가신 도시락이 응원합니다. 당신이라면 검은색 물감을 쓰시겠습니까? 푸른색 물감을 쓰시겠습니까?